여러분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평생 아이를 갖지 못해 눈물로 밤을 지새우던 독일의 한 여교수가 한국에서 온 낯선 남자를 만난 단하루로 기적 같은 생명을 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 년 뒤 어린 딸의 비올라 선생님을 찾아 나섰던 그녀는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그 남자와 마주쳤습니다. 엄마, 저기 계신 분이 선생님이야. 딸의 목소리 너머로 들린 낮고 조용한 목소리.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클라라 교수님. 그 순간 그녀의 손에서는 떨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절대로 다시 볼 수 없을 거라 생각했던 사람. 그리고 말하지 못한 비밀. 그 남자가 바로 자신의 딸의 아버지였으니까요. 독일의 차가운 겨울, 홀로 아이를 키우며 버텨온 오 년의 시간. 그리고 한국 남자가 보여준 책임, 헌신, 그리고 가족의 의미. 오늘은 독일 여교수 클라라가 한국에서 두 번째 인생을 찾게 된 그 기적 같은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 겨울의 차가운 공기를 기억합니다. 독일 베를린 외곽의 작은 마을, 하얗게 눈이 쌓인 거리, 그리고 크리스마스를 사흘 앞둔 밤이었죠. 아홉 살이던 저는 창가에 앉아 아버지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저를 위해 특별한 선물을 사러 가신다고 하셨어요. 클라라, 조금만 기다려. 아빠가 내가 정말 좋아할 걸 가지고 올게. 그게 아버지가 제게 하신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그날 밤 늦게 경찰이 문을 두드렸고 어머니의 비명 소리가 집안을 가득 채웠어요. 교통사고였습니다. 눈길에 미끄러진 트럭이 아버지의 차를 들이받았고 아버지는 병원에 도착하기도 전에 돌아가셨죠. 저는 그 순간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크리스마스 트리 불빛이 깜빡이는 거실에서 저는 아버지가 문을 열고 들어오실 거라고 계속 믿었어요. 장례식이 끝난 후 경찰이 아버지의 유품을 가져왔습니다. 그 속에는 작은 나무 상자가 있었어요. 저를 위해 준비하신 선물이었죠. 상자를 열자 정교하게 만들어진 태엽 오르골이 나왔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태엽을 감았고 작은 멜로디가 흘러나왔어요. 크리스마스 캐럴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고 말았죠. 아버지가 저를 위해 마지막으로 준비하신 선물. 하지만 그 선물은 이제 영원히 슬픔의 상징이 되어버렸습니다. 아버지가 떠난 후 저희 집은 가난에 시달렸어요. 어머니는 두 가지 일을 하며 저를 키우셨고 저는 학교가 끝나면 집안일을 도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르골을 포기할 수 없었어요. 매일 밤 오르골을 돌리며 아버지를 그리워했죠. 그 멜로디는 슬픔이었지만 동시에 아버지와 연결된 유일한 끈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언젠가 저 스스로 그 멜로디를 연주할 수 있게 되겠다고요. 열한 살이 되던 해 저는 학교 음악 선생님께 비올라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가난했지만 저는 연습에 몰두했어요.
오르골의 멜로디를 비올라로 재현하는 것이 저의 유일한 위안이었죠. 저는 비올라에 매달렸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악기를 들었고 밤늦게까지 연습실을 떠나지 않았죠. 열여섯 살이 되던 해 저는 독일 청소년 음악 콩쿠르에 나갔습니다. 무대에 올라 오르골의 그 멜로디를 비올라로 연주했어요. 심사위원들은 놀라워했고 저는 일 등으로 우승했습니다. 장학금을 받았고 베를린 국립음악대학에 입학할 수 있었죠. 어머니는 처음으로 환하게 웃으셨어요. 클라라, 내 아버지가 보셨으면 얼마나 자랑스러워하셨을까. 저는 그날 밤 오르골을 돌리며 혼자 울었습니다. 성공했지만 아버지는 곁에 없었으니까요. 대학을 졸업한 후 저는 빠르게 커리어를 쌓아갔습니다. 여러 오케스트라에서 객원 연주자로 활동했고 스물아홉 살에 베를린 국립음악대학 교수 제의를 받았어요. 모두가 부러워하는 자리였죠. 가난했던 소녀가 명문대 교수가 된 이야기는 신문에도 실렸습니다. 하지만 강의가 끝나고 빈집으로 돌아오면 저는 텅 빈 거실에 홀로 앉아 있었어요. 오르골을 돌리고 혼자 저녁을 먹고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서른한 살에 저는 결혼했습니다. 남편 마티아스는 건축가였고 합리적이고 차분한 사람이었어요. 저는 그와 함께라면 외로움을 벗어날 수 있을 거라고 믿었죠. 결혼 후 저는 아이를 갖고 싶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꿈꿔왔던 따뜻한 가족, 아버지가 주지 못했던 그 온기를 제 아이에게 주고 싶었어요. 하지만 일 년이 지나도 아이는 오지 않았습니다. 병원에 갔고 의사는 제게 불임 가능성이 높다고 했죠. 그 순간 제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희는 삼 년 동안 치료를 받았습니다. 호르몬 주사, 시험관 시술, 온갖 방법을 다 동원했죠. 하지만 매번 결과는 실패였어요. 저는 점점 지쳐갔고 마티아스는 점점 무관심해졌습니다. 클라라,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야. 우리 둘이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어. 그의 말은 합리적이었지만 제게는 칼처럼 아팠어요. 저는 가족이 필요했습니다. 아버지를 잃은 후 평생 느껴온 공허함을 채울 무언가가 필요했죠. 결국 저희는 이혼했습니다. 서른다섯 살이 된 저는 다시 혼자가 되었어요. 성공한 교수, 존경받는 음악가, 하지만 집에 돌아오면 오르골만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저는 거울을 보며 생각했죠. 이게 제가 원했던 삶인가요? 성공은 얻었지만 사랑하는 사람도 가족도 없는 이 공허한 삶이 정말 제가 꿈꿔왔던 것일까요? 새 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서른여섯 살이 된 저는 여전히 베를린 국립음악대학에서 비올라를 가르치고 있었어요. 학생들 명단을 받아들고 교실로 들어가는 순간 낯선 이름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박현우, 한국에서 온 교환학생이었죠.
저는 한국 학생을 가르쳐 본 적이 없었기에 약간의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첫 수업 날 학생들이 하나씩 자신을 소개하고 짧은 연주를 했어요. 현우의 차례가 되었을 때 저는 그가 악기를 드는 모습부터 남달랐다는 걸 느꼈습니다. 조용하고 겸손했지만 활을 잡는 손에는 확신이 있었죠. 그가 연주를 시작하자 교실 안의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브람스의 소나타였는데 그의 연주에는 기술을 넘어선 무언가가 있었어요. 감정의 깊이랄까요? 슬픔과 희망이 동시에 느껴지는 그런 연주였습니다. 연주가 끝나고 저는 무의식 중에 박수를 쳤습니다. 다른 학생들도 놀란 표정으로 현우를 바라봤죠. 훌륭합니다. 당신은 음표를 연주하는 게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고 있어요. 제 칭찬에 현우는 공손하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고 눈빛은 맑았어요. 그 순간 저는 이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마치 오래전에 잃어버린 무언가를 다시 만난 것 같은 느낌이었죠. 수업이 진행되면서 저는 현우의 특별함을 더욱 느꼈습니다. 제가 악보에 표시한 감정의 변화를 그는 완벽하게 이해했어요. 여기서는 슬픔이 분노로 바뀌는 지점입니다. 활의 압력을 높이세요. 제 말에 다른 학생들은 어리둥절해했지만 현우는 정확히 제가 원하는 소리를 만들어냈습니다. 마치 제 마음을 읽는 것처럼요. 저는 그와 음악적으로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았죠. 수업 후 저는 현우에게 다가갔습니다. 현우 씨, 커피 한잔 하면서 이야기 나눠볼까요? 당신의 연주 스타일에 대해 더 알고 싶어요. 하지만 현우는 공손하게 거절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교수님. 오늘은 도서관에서 공부할 게 있어서요. 그는 미소를 지었지만 명확한 거리를 두고 있었어요. 저는 당황스러웠습니다. 학생들과 자주 대화하는 편인데 이렇게 정중하게 거절당한 건 처음이었죠. 몇 주가 지나면서 저는 자꾸만 현우에게 시선이 갔습니다. 그가 연주할 때의 집중된 표정, 악기를 다루는 섬세한 손놀림, 쉬는 시간에 창밖을 바라보는 조용한 모습까지도요. 저는 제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이게 뭐지? 단순히 뛰어난 학생에 대한 관심일까? 아니면 그 이상의 무언가일까? 저는 혼란스러웠어요. 교수로서 학생에게 이런 감정을 느끼는 게 적절하지 않다는 걸 알았지만 마음은 제 통제를 벗어나고 있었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십이 중순의 베를린은 차갑고 어두웠어요. 거리마다 크리스마스 장식이 걸렸지만 저에게 이 계절은 여전히 아버지의 죽음을 떠올리게 하는 시간이었죠. 강의가 끝난 어느 금요일 저녁, 저는 빈 아파트로 돌아가기가 싫었습니다. 혼자 오르골 소리를 들으며 또 한 해를 보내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코트를 입고 베를린 시내로 향했습니다. 목적지도 없이 그냥 걷고 싶었죠. 거리에는 사람들이 가득했습니다. 연인들이 손을 잡고 걸었고 가족들이 웃으며 크리스마스 마켓을 구경했어요. 저는 그들 사이를 혼자 걸으며 더욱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어느새 발걸음은 브란덴부르크 문 앞으로 향하고 있었죠. 그곳에는 작은 야외 공연장이 있었는데 크리스마스 시즌이면 거리의 음악가들이 연주를 하곤 했습니다. 문 앞에 도착했을 때 비올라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저는 걸음을 멈췄어요. 그 멜로디가 너무나 익숙했기 때문이죠. 제 오르골의 그 캐럴이었습니다. 이십칠 년 동안 저에게 슬픔의 상징이었던 바로 그 멜로디요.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연주자가 만들어내는 그 소리는 슬프지 않았어요. 따뜻했고 희망적이었고 마치 겨울밤 따뜻한 벽난로 앞에 앉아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소리를 따라 공연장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연주자를 보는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어요. 현우였습니다. 그는 눈을 감고 비올라를 연주하고 있었죠. 차가운 겨울바람 속에서도 그의 연주는 따뜻했습니다. 주변에 모인 사람들도 조용히 귀를 기울이고 있었어요. 저는 그 자리에 서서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평생 저를 괴롭혔던 슬픔의 멜로디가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죠. 연주가 끝나고 사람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현우는 눈을 뜨고 공손하게 인사했어요. 그때 그의 시선이 저와 마주쳤습니다. 현우는 놀란 표정을 지었죠. 교수님? 저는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현우 씨, 방금 연주가 정말 아름다웠어요. 그 곡을 어떻게 알았죠? 현우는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습니다. 한국에서 어릴 적 어머니가 자주 틀어주시던 곡입니다. 크리스마스마다 이 멜로디를 들으며 자랐어요. 저는 현우에게 제 이야기를 털어놓고 싶었습니다. 오르골의 이야기, 아버지의 이야기, 그리고 그 멜로디가 제게 얼마나 특별한 의미인지요. 현우 씨, 시간 있으시면 잠깐 이야기 나눌 수 있을까요? 따뜻한 곳에서요. 이번에는 현우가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좋습니다. 교수님, 우리는 근처 작은 카페로 갔어요. 카페 안은 따뜻했습니다. 창밖으로 눈이 내리기 시작했고 저희는 창가 자리에 앉았죠. 뜨거운 코코아를 시키고 저는 현우에게 모든 걸 이야기했습니다. 아홉 살의 아버지를 잃은 이야기, 오르골의 이야기, 그리고 그 멜로디가 제게는 슬픔의 상징이었다는 것까지요. 현우는 조용히 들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죠. 교수님, 저도 그 슬픔을 압니다. 현우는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저도 어릴 적 아버지를 잃었습니다. 교통사고였어요. 저는 여섯 살이었죠. 그의 목소리에는 오랜 슬픔이 묻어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혼자 저를 키우시느라 정말 힘드셨어요. 저는 어머니를 위해 음악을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제 연주를 들을 때만큼은 웃으셨거든요. 저는 현우의 눈을 바라봤습니다. 그 안에는 저와 같은 상실과 외로움이 담겨 있었어요. 우리는 같은 슬픔을 안고 살아온 사람들이었죠. 그날 밤 우리는 오랜 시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음악 이야기, 인생 이야기, 외로움과 꿈에 대한 이야기까지요. 카페 문을 닫는다는 직원의 말에 우리는 밖으로 나왔고 눈 내리는 거리를 함께 걸었습니다. 현우는 조심스럽게 제 손을 잡았어요. 교수님, 오늘 정말 특별한 밤입니다. 저도 그렇게 느꼈습니다. 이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그 멜로디가 슬프지 않게 들렸고 처음으로 누군가와 진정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느꼈죠. 그날 이후 우리는 자주 만났습니다. 수업이 끝나면 함께 커피를 마셨고 주말에는 베를린 곳곳을 걸었어요. 현우는 저에게 한국 이야기를 들려줬고 저는 독일 음악의 역사를 설명해줬습니다. 우리가 함께 있을 때는 교수와 학생이 아니었어요. 그냥 서로를 이해하는 두 사람이었죠. 저는 오랜만에 행복하다고 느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누군가를 생각하며 미소 짓고 하루 종일 다음 만남을 기다리는 그런 행복이었어요. 하지만 크리스마스 이브 저녁, 현우는 심각한 표정으로 제게 말했습니다. 클라라, 제가 말씀드려야 할 게 있습니다. 우리는 현우의 작은 아파트에 앉아 있었어요. 창밖으로 교회 종소리가 들렸죠. 현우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두 달 후에 한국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서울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입단이 확정됐어요. 일 년 전에 오디션을 받고 이번 학기가 끝나면 바로 입단해야 합니다. 그 순간 제 심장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두 달 후라고요? 현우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죄송합니다. 진작 말씀드렸어야 했는데 저도 이렇게 될 줄 몰랐습니다. 클라라를 만날 줄 몰랐죠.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눈이 내리고 있었어요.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이브였지만 제 마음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우리는, 현우는 제 손을 잡았습니다. 모르겠습니다. 베를린과 서울은 너무 멀어요. 장거리 연애는 쉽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밤새 이야기했습니다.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려 했죠. 현우는 한국에서 이제 막 커리어를 시작해야 했고, 저는 베를린에서 교수직을 유지해야 했습니다. 시차도 있었고 거리도 너무 멀었어요. 일 년에 몇 번이나 만날 수 있을까요?
영상통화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현실 앞에서 무력했습니다. 차라리 지금 끝내는 게 나을지도 모릅니다. 서로에게 상처를 주기 전에요. 현우의 말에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남은 두 달 동안 우리는 매 순간을 함께했습니다. 하지만 이별의 그림자는 항상 우리 곁에 있었어요. 이월 말 현우가 떠나는 날이 왔습니다. 공항에서 저희는 마지막으로 포옹했죠. 클라라, 당신을 만난 건 제 인생 최고의 축복이었습니다. 현우는 눈물을 흘렸어요. 저도 울고 있었습니다. 현우, 행복하세요. 한국에서 좋은 음악 해주세요. 우리는 서로를 놓아줬습니다. 현우가 떠난 후 한 달이 지났습니다. 저는 일상으로 돌아가려 애썼지만 쉽지 않았어요. 강의실에 들어갈 때마다 현우가 앉았던 자리가 눈에 들어왔고 브란덴부르크 문을 지날 때마다 그날 밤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혼자라는 사실에 다시 익숙해져야 했죠. 삼월 초 저는 이상한 증상을 느꼈습니다. 아침마다 구토가 났고 몸이 나른했어요. 처음에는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계속되자 병원에 갔죠. 의사는 검사 결과를 들고 돌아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클라라 씨, 임신하셨어요. 저는 그 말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뭐라고요? 의사는 미소를 지으며 다시 말했어요. 임신 육 주 차입니다. 건강한 아기예요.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임신이라고요? 삼 년 동안 온갖 치료를 받아도 안 됐던 제가요? 의사는 말했습니다. 가끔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스트레스가 풀리거나 몸 상태가 좋아지면서 자연 임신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병원을 나오는 저는 멍한 상태였습니다. 손에 든 초음파 사진을 보며 저는 현실감이 들지 않았어요. 작은 점 같은 게 제 아이라니, 현우와의 단 한 번의 인연에서 생긴 아이였습니다. 평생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일이 일어났죠. 저는 집으로 돌아와 소파에 앉았습니다. 현우에게 연락해야 할까요? 전화번호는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전화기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현우는 지금 서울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있었어요. 오케스트라 생활에 적응하고 커리어를 쌓아가는 중이었죠. 제가 지금 연락해서 임신 소식을 전하면 어떻게 될까요? 현우는 책임감 때문에 돌아올 겁니다. 자신의 꿈을 포기하고 독일로 돌아와 저를 위해 희생할 거예요. 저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현우의 인생을 망치고 싶지 않았어요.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혼자 키우겠다고요. 현우에게는 연락하지 않기로 했죠. 다음 날부터 저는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먼저 학교에 임신 사실을 알렸고 다음 학기부터는 강의를 줄여달라고 요청했어요. 학장은 놀라워했지만 이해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베를린 시내의 아파트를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아이를 키우기에는 공간이 너무 좁았죠. 포츠담 근교의 작은 집을 구했습니다. 정원이 딸린 조용한 동네였어요. 아이가 뛰어놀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임신 오 개월이 되었을 때 저는 교수직을 완전히 내려놓았습니다. 학교에서는 아쉬워했지만 저는 확신이 있었어요. 지금은 제 아이에게 집중해야 할 시간이었습니다. 포츠담의 새 집으로 이사한 저는 아기 방을 꾸미기 시작했죠. 작은 침대, 부드러운 담요, 그리고 아버지가 주셨던 오르골을 아기 방에 놓았습니다. 우리 아기야, 엄마가 너를 정말 사랑한단다. 배를 쓰다듬으며 저는 매일 그렇게 말했어요. 구월, 딸이 태어났습니다. 작고 예쁜 아기였어요. 저는 아이를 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루미, 내 이름은 루미야. 빛이라는 뜻이란다. 루미는 제 손가락을 꼭 쥐었어요. 그 순간 저는 느꼈습니다. 이 아이가 제 인생의 빛이 될 거라고요. 혼자라도 괜찮다고, 이 아이와 함께라면 행복할 수 있다고 말이죠. 루미는 빠르게 자랐습니다. 오 년이 흐르는 동안 저는 혼자 아이를 키우며 살았어요. 힘든 시간이었지만 루미는 제 삶의 전부였습니다. 아침에 루미를 깨우고 유치원에 데려다주고 집에서 개인 레슨을 하며 생활비를 벌었죠. 저녁에는 루미와 함께 저녁을 먹고 책을 읽어주고 오르골을 틀어주며 재웠습니다. 외롭지 않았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지만 루미가 있어서 버틸 수 있었어요. 루미는 다섯 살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루미가 제게 말했어요. 엄마, 저도 엄마처럼 비올라 배우고 싶어요. 저는 놀랐습니다. 루미는 제가 연습하는 모습을 늘 지켜봤지만 배우고 싶다고 말한 건 처음이었죠. 정말? 루미가 비올라를 배우고 싶어? 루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엄마 소리가 너무 예뻐요. 저도 그렇게 하고 싶어요. 저는 루미를 안았습니다. 이 아이에게서 현우의 모습이 보였어요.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 섬세한 감수성까지도요. 다음 날 저는 베를린의 음악교육관에 전화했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전문 기관이었죠. 다섯 살 아이인데 비올라 상담을 받고 싶습니다. 직원은 친절하게 예약을 잡아주었어요. 토요일 오전 열 시였습니다. 그날 저는 루미의 손을 잡고 베를린으로 향했어요. 오 년 만에 찾는 베를린이었습니다. 거리는 변한 게 없었지만 저는 많이 변해 있었죠. 이제는 혼자가 아니라 루미와 함께였으니까요. 음악교육관에 도착했습니다. 현대적인 건물이었고 안에서는 여러 악기 소리가 들렸어요. 접수대에서 이름을 말하자 직원이 안내해 주었습니다. 삼 층 상담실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담당 선생님께서 기다리고 계세요. 저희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삼 층으로 올라갔죠. 복도를 따라 걸어가는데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왜 그런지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이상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상담실 문 앞에 섰습니다.
문에는 비올라 전문 강사라고 적혀 있었어요. 저는 심호흡을 하고 노크했습니다. 들어오세요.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제 심장이 멎는 것 같았어요. 설마. 저는 천천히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앉아있는 사람을 보는 순간 시간이 멈췄습니다. 현우였습니다. 현우도 저를 보고 얼어붙었습니다. 클라라. 저는 대답할 수가 없었어요. 오 년 만의 재회였습니다. 현우는 조금 나이가 들어 보였지만 여전히 같은 모습이었죠. 차분한 눈빛, 따뜻한 미소. 그 순간 루미가 제 뒤에서 나왔습니다. 엄마, 왜 그래요? 현우의 시선이 루미에게 향했어요. 그리고 저는 현우의 표정이 변하는 걸 봤습니다. 놀람에서 의문으로, 의문에서 확신으로요. 현우는 루미를 자세히 바라봤습니다. 루미의 얼굴, 눈, 손까지요. 루미는 현우를 닮았습니다. 까만 머리, 섬세한 손가락, 차분한 눈빛까지도요. 현우는 천천히 일어났어요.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클라라, 저 아이는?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눈물이 났어요. 오 년 동안 숨겨왔던 비밀이 이렇게 밝혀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현우는 다시 물었죠. 루미는 제 딸입니까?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죄송합니다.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말이었어요. 현우는 루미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안녕, 루미. 나는, 나는 박현우라고 해. 루미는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루미예요. 현우는 루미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습니다. 눈물이 그의 뺨을 타고 흘러내렸죠. 상담실에서 우리는 오랜 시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루미는 옆방에서 다른 선생님과 놀이를 하고 있었고, 저와 현우는 오 년 동안의 시간을 채워나갔어요. 저는 모든 걸 털어놨습니다. 임신을 알았을 때의 혼란, 현우에게 연락하지 않기로 결심한 이유, 혼자 루미를 키우며 보낸 힘든 시간들까지요. 현우는 제 손을 잡고 조용히 들었습니다. 미안합니다. 제가 곁에 없어서 당신이 혼자 감당해야 했던 거니까요. 현우도 자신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서울에서 일 년을 보낸 후 결국 독일로 돌아왔다고 했어요. 클라라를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무대에 설 때마다, 비올라를 잡을 때마다 당신 생각만 났죠. 그래서 베를린 심포니 오케스트라에 다시 지원했고 작년에 돌아왔습니다. 당신을 찾으려 했지만 이사를 가셨더군요. 학교에서도 그만두셨다고 했고요. 현우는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이렇게 다시 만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현우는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클라라, 이제라도 함께하고 싶습니다. 저는 루미의 아버지이고 당신을 여전히 사랑합니다. 늦었지만 제가 책임지고 싶어요. 저는 눈물이 났어요. 오 년 동안 혼자 버티며 꿈꿔왔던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떡해요?
저는 포츠담에 살고 당신은 베를린에서 일하고. 현우는 제 말을 끊었습니다. 한국으로 가요. 세 사람이 함께요. 한국이요? 저는 놀랐습니다. 현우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어머니가 계시거든요. 저희 어머니는 손주를 정말 보고 싶어 하세요. 루미에게 할머니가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한국의 가족 문화는 따뜻해요. 클라라, 당신이 평생 원했던 그 따뜻한 가족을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현우의 눈빛은 진지했습니다. 저는 망설였어요. 한국은 낯선 곳이었죠. 하지만 현우와 함께라면 루미에게 완전한 가족을 줄 수 있다면 해볼 만한 일이었습니다. 두 달 후 우리는 서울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루미는 처음 타는 비행기에 신이 나 있었고 저는 긴장되었어요. 새로운 나라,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거였죠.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현우의 어머니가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작고 따뜻해 보이는 분이었어요. 어머니는 루미를 보자마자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아이고, 우리 손녀, 얼마나 예쁜지. 혼혈 손녀를 거부할 거라는 제 걱정은 기우였습니다. 어머니는 루미를 품에 안으며 진심으로 사랑해 주셨어요. 서울에서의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현우의 가족은 저를 진짜 딸처럼 대해주었어요. 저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큰 밥상에 여러 사람이 둘러앉아 식사하는 경험을 했습니다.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따뜻한 국과 반찬들, 루미가 웃으며 밥을 먹는 모습, 현우가 제 옆에 앉아있는 평범한 일상이 저에게는 기적처럼 느껴졌죠. 이게 가족이구나. 저는 매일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석 달이 지난 봄날, 현우는 저를 한강으로 데려갔습니다. 벚꽃이 만개한 아름다운 날이었어요. 강변을 걸으며 현우는 말했습니다. 클라라, 당신과 루미는 제 인생 최고의 선물입니다. 이제 공식적으로 가족이 되고 싶어요. 현우는 무릎을 꿇고 작은 상자를 꺼냈습니다. 반지가 들어있었죠. 클라라, 저와 결혼해 주시겠습니까? 평생 당신과 루미를 책임지고 사랑하겠습니다. 저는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습니다. 네, 현우, 평생 함께하고 싶습니다. 현우는 일어나 저를 껴안았어요. 루미가 우리에게 달려왔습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세 사람은 한강 벚꽃 아래에서 서로를 껴안았죠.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와 저는 오르골을 꺼냈습니다. 아버지가 주신 그 오르골이었어요. 루미와 현우 앞에서 태엽을 감았고 익숙한 멜로디가 흘러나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소리는 달랐습니다. 더 이상 슬픔의 노래가 아니었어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듣는 행복의 노래였습니다.
이십팔 년 동안 저를 괴롭혔던 겨울이 드디어 끝났고 따뜻한 봄이 찾아왔죠. 현우와 루미가 제 옆에 앉아 오르골 소리를 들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손을 잡았어요. 사랑합니다. 우리 가족. 오르골은 계속 울렸고 저희 세 사람의 새로운 이야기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 사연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티비 감동스토리였습니다.